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오늘은 넓적 사슴벌레 산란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간편한 넓적 사슴벌레 산란 세팅입니다. 먼저 준비물입니다. 발효톱밥, 사육통, 위에 약간의 수태, 놀이목, 먹이구, 먹이, 그리고 제일 중요한 넓적 사슴벌레 한 쌍입니다. 자, 이제 간편 산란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실 이 넓적 사슴벌레들도 산란목에다 산란을 합니다. 하지만 산란목 해체가 그리 쉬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산란목을 넣지 않고 그냥 톱밥으로 산란받는 그 방법을 택하기로 했습니다. 자, 이제 이 발효톱밥에 기수를 해야 됩니다. 적당히. 그래서 미리 준비했습니다. 자, 요렇게 꽉 눌렀을 때 이 정도 되게, 요 정도의 습기면은 가장 좋습니다. 이렇게 기수가 된 톱밥을 이제 사육통에 붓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양은 사육통의 삼분의 이 정도가 좋습니다. 발효톱밥을 평평하게 잘 핍니다. 어느 정도 발효톱밥을 넣으면 일단 약간 눌러서 다져줍니다. 프레스할 정도로 아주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 눌러주는 게 확실히 산란 효과가 큽니다. 사실 산란목으로 거짓말하는 것이죠. 발효톱밥을 충분히 넣어줍니다. 또 이렇게 적당히 넣고 또 눌러줍니다. 어느 정도 누르면 또 발효톱밥을 더 넣어줍니다. 보통 세 차례에서 다섯 차례로 나눠서 넣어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전체 높이의 삼분의 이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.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골고루 피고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좀 더 눌러도 됩니다. 예, 그 정도로. 음.
자, 이제 아래톱밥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삼분의 이 정도 높이로 넣은 다음에 이제 놀이목과 먹이구를 잘 배치합니다. 먹이구를 놓고 놀이목을 적당히 배치합니다. 놀이목은 왜 배치하는지 아시죠? 혹시 뒤집어졌을 때 짚고 일어나기 위함입니다. 그 다음에 수태를 이용해서 빈자리를 살짝 덮어줍니다. 역시 이건 역시 짚고 일어나는 역할과 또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해주는 목적이 있습니다. 너무 많이 넣지 않아도 되고요. 놀이목이 없는 쪽으로 살짝 넣어주면 좋습니다. 자, 이 정도만 넣어도 충분합니다. 다음에는 먹이를 넣어줍니다. 먹이는 통째로 까서 넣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먹이를 충분히 넣어줘야 암컷이 산란을 하는데 아무 문제점이 없습니다. 항상 충분한 먹이를 넣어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자, 이제 먹이까지 넣습니다. 그러면 뭘 해야 되죠? 바로 성충을 투여하면 됩니다. 건강한 넓적 사슴벌레 한 쌍을 넣어줍니다. 신혼방을 꾸며주는 것입니다. 아, 건강합니다. 암컷을 넣었습니다. 이제 건강한 수컷을 또 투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산란 세팅이 끝났습니다. 간단하지요? 이 위에 방충 시트를 덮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면 모든 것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우리는 이십오 도 정도 이상의 온도를 유지하면은 많은 산란을 할 것이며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면 됩니다. 약 두 달 정도 후에 한번 산란 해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상 간단한 넓적 사슴벌레 산란 세팅 방법을 마치겠습니다. 많이 날아 많이 먹고 동영상을 마칩니다. 만천입니다.